스토스가 들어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얘는 가격이 싸요. 근데 얘를 쓰게 되면은 펜하고 digitize 사이에 이게 전자기장을 차폐를 시키기 때문에 digitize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기장이 통하는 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CFRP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이게 CFRP 어디지? 아, 이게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막 탄소 강화 섬유인데, 근데 지금 이게 우리가 foldable phone을 OLED를 분석을 해보면은 얘 가격이 가장 높습니다. 가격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그래서 얘를 가격을 싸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문제는 얘가 노트북이 되면은 화면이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CFRP를 대체를 할 수 있는 다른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foldable 노트북 시장에 올려가면은 기술적으로는 이미 다 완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만은 문제는 가격을 얼마나 싸게 할 수 있는 대체 재료를 할 수 있는지가 결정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것은 뭐 업체들만 다양하게 고민은 하고 있을 것이고, 어떻게.
OLED TV에 있어서 지금 경쟁력으로 중요한 것이 가격이 이제 낮아져야 되는데, 어찌됐든 이제 프로세스를 TFT 쪽에서도 줄이는 것이 장비의 투자라든지 또는 이제 yield를 높이는 문제라든지 재료비를 줄이는 문제라든지 유리하기 때문에 작년 SID와 올해 SID에서 소위 이제 Advanced Coplanar TFT라는 구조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기술이 발표된 기술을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 이제 source drain layer를 독립적으로 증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게이트를 만들 때 이제 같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mask step을 이제 하나 줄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와 source drain이 이제 다른 layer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interlayer dielectric이라는 이 layer들을 이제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material이나 이제 mask step을 줄이는 좀 더 개선된 그런 구조가 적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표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될 아이폰 15 시리즈의 기본적인 사양이고, 패널 업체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삼성 디스플레이는 모든 모델에 대해서 패널을 공급할 예정이고, LG 디스플레이는 LTPO 모델의 아이폰 15 프로와 15 프로 맥스, 그리고 BOE에서는 15와 15 플러스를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 출하량 예상을 보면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전체 아이폰 15에 대해서는 올해 1.1억 대에서 1.2억 대 정도 예상이 되고요. LGD는 아직 좀 이슈가 있기는 한데 금방 해결이 될 것 같고, 출하량은 아이폰 15용으로는 한 3,500만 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BOE 같은 경우는 좀 상황이 복잡한데 일단 8월부터 다시 try를 한다 이렇게 얘기는 듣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사실 좀 지켜봐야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올해 아이폰 15의 BOE 물량은 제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차이점을 보면은 그 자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특허를 보면은 그 미국의 Orthogonal사하고 이제 같이 이제 특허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Orthogonal사가 그 코넬대 이제 photoresist 쪽으로 이제 굉장히 그 연구를 오랫동안 하는 대학이죠. 뭐 오보 교수라든가 그쪽에 이제 그 spin-out 된 게 한 20년이 넘습니다. 이제 그쪽에서 이제 원래는 이제 불소계 resist를 개발했던 이제 그런 업체인데 여기하고 이제 그 특허를 공동으로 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당히 오랫동안 이제 그 올레드 쪽에 그 기술 개발을 했고요. 이제 orthogonal의 의미가 이제 직교성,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OLED 쪽에서는 그 발광층에 damage를 주지 않는 이제 그런 이제 용해 공정을 얘기할 때 우리가 orthogonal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마이크로 LED 쪽으로 물론 이제 그 LCD의 백라이트 쪽에 이제 뭐 특히 이제 blue LED라든가 백색광, blue광은 이제 많이 이제 그 사용되고 응용되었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마이크로LED display 오면서 이제 쭉 이제 history를 좀 보니까 어쨌든 초기에 2000년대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그 텍사스 공대에서 이제 제안을 했고, 사실은 텍사스 공대하고 뭐 일본도 있고 유럽도 이제 한두 이제 학교에서 하고 주로 홍콩 과기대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의 몇 개 대학, 스트래스클라이드라든가 이런 데 홍콩 과기대에서 많이 했습니다. 그다음에 텍사스 공대 이런 데서 이제 2000년대부터 2010년까지 굉장히 이제 소자라든가 array를 만들기 위한 노력 이런 이제 진행돼 왔고, 그다음에 이제 2011년대 가지고 이제 텍사스 공대에서 이제 CMOS를 결합해서 VGA급의 디스플레이도 제작을 했고.
애플이 이번에 추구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공간 컴퓨팅입니다. 이 부분이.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사실 애플에서 가져오는 이게 혁신이라든가 이게 애플은 큰 걸 하질 않아요. 이제 스마트폰에서는 딱 터치를 멀티터치 넣었어요. 멀티터치 넣어가지고 스마트폰이라는 걸 만들어냈어요. 어디든지 컴퓨터를 할 수 있도록. 딱 아이디어 하나에 뭐 복잡하게 뭐 만들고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번에도 애플이 바꾼 것은 입력수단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키보드를 가상 공간에서 키보드를 내가 쓸 수 있는 겁니다.
일반 키보드가 아니고 나중에 뒤쪽에 사진도 한 장 있는데 거기는 키보드를 써야 돼요. 그럼 앞에 이제 모니터를 여러 개를 띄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근데 이걸 하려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고개가 돌아갈 수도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가상 이게 키보드는 옛날부터 있어서 아주 한 20년 전부터 디스플레이 하신 분들 알 텐데, 그러니까 레이저로 가지고 기판을 쏴주고 내가 레이저 위에다 기판에다가 치면은 sensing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내 키보드가 필요 없어요. 조그만 거 하나 이제 LED 같은 프로젝터 같은 거 해놓고 쓰게 되면 하는 건 아주 오래 전부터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얘가 만든 것은 뭐냐면은 안에다 굉장히 다양한 센서가 들어있는데 우리가 손의 위치하고 머리 위치가 계속 잡아줘야 돼요. 3D를 매핑을 해가지고. 안 그러면은 내가 고개를 돌리는데 손이 있으면은 위치가 다르죠, 키보드하고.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도록 내가 키보드를 타이핑을 할 수 있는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주는 겁니다. 근데 이 기술 하나로서 지금 모니터와 노트북을 대체한다는 개념이에요.